교통난 해소, 물류비 절감 등 광주에서 강진 구간의 실시 설계가 순조롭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최근 발생한 수은 유출 사고와 관련해 유독물을 사용하는 특정 유해 배출 사업장 등을 일제 점검합니다. 광주시가 스마트 공장 보조 사업을 지원하고 기업당 최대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투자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광주시가 시청사 일 층 시민숲의 안전체험관을 열고 어린이에게 안전습관이 조기 정착될 수 있도록 안전교육을 진행합니다. 광주시는 십이월 십오일까지 두 차례에 걸쳐 피씨방과 음식점 등 취약시설을 대상으로 금연 관련 민관 합동단속을 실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광주에서 완도 고속도로 중 광주에서 강진 구간의 실시 설계가 순조롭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강진 구간 건설공사는 제이 순환도로에서 강진군 성전면 명산리까지 총연장 오십일 점 칠오 킬로미터 구간으로 내년 말 착공해 이천이십사 년 완공될 예정이며, 광주에서 강진 구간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강진까지는 종전 한 시간 이십 분에서 삼십 분대로 단축되고 나주 혁신도시까지는 이십 분에서 육 분 거리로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국도 일 호선 십삼 호선과 함께 세 개 축이 광주와 혁신도시를 연결하게 돼 교통난 해소는 물론 물류비 절감, 혁신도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광주시는 앞으로도 한국도로공사와 지속적으로 협의해 광주와 혁신도시 구간이 우선 개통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최근 발생한 수은 유출 사고와 관련해 유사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내 유독물을 사용하는 특정 유해물질 배출 사업장을 일제 점검합니다. 광주시는 특정 유해물질 배출 사업장 백오십 곳 중 유독물을 사용하는 사업장 스물세 곳과 현재까지 폐업 신고한 열세 곳 등 총 마흔두 곳을 우선 점검하고 나머지 특정 유해물질 배출 사업장 백이십칠 곳도 지속적으로 점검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광주시는 영산강 수계 누출 여부 등 현장 실태 조사와 특정 유해물질을 사용, 취급, 배출하는 사업장에 대한 지도 점검을 강화해 환경오염 방지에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광주시는 제조업 공장 스마트화를 통한 기업의 생산성 향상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산업부와 공동으로 스마트 공장 보조 사업을 지원합니다. 스마트 공장은 기획, 설계, 생산 등 모든 과정의 정보통신기술을 연계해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으로 신청 기업은 현장 자동화 및 공장 운영, 제품 개발, 기업 자원관리 등 사 대 분야 중 선택할 수 있고 기업당 투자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광주시 소재 중소중견 제조업체로 대상 사업장의 상시 고용 인원이 십 인 이상인 기업 등이며 신청은 오는 이십칠일까지 광주시 투자유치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어린이 안전체험 교육의 장으로 시청사 일 층 시민숲에 마련한 안전체험관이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안전체험관 체험시설은 연면적 이백십오 점 오 제곱미터 규모로 전화신고, 심폐소생술, 완강기, 버스 안전벨트 급제동, 지진, 소화기 체험 등 사회재난으로부터 자연재난까지 총 여섯 개의 안전체험시설로 구성됐으며 어린이에게 안전습관이 조기 정착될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하고 스스로 안전의 중요성을 체감할 수 있게 안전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안전체험관은 오는 십이월까지 시범 운영을 거쳐 내년 일월 정상 운영되며 체험 프로그램 사전 예약은 광주시 누리집 또는 광주시 안전정책관실로 전화하면 되고 단순 관람은 체험관을 방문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십이월 이일부터 십오일까지 두 차례에 걸쳐 금연 관련 민관 합동 단속을 실시합니다. 이번 단속은 모든 음식점과 피씨방, 호프집, 공공청사 등 금연 취약시설을 야간과 휴일에 중점 실시하며 주요 지도 단속 사항은 금연구역 표지판 또는 스티커 부착 여부, 금연구역으로 지정된 공중이용시설 내 흡연 행위 등이며 전면 금연구역 미표시업주에게는 일 차 위반 시 백칠십만 원, 이 차 삼백삼십만 원, 삼 차 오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금연구역 흡연자에게는 적발 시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건축위원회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고 객관적인 심의를 위해 건축위원회 위원 총 스물여덟 명을 추가 모집합니다. 건축과 토목 조경, 도시 및 단지계획 등 열 개 분야 스물네 명은 공개 모집하고 노인, 장애인, 여성, 아동 등 세 개 분야 네 명은 관련 단체의 추천을 받아 위촉하며 건축사, 기술사, 박사 학위 소지자 또는 모집 분야에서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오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광주시 건축주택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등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남도 관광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고 남도의 숨겨진 관광자원을 발굴하기 위해 제일 회 남도관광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는 역사, 문화 등 관광자원을 소개한 여행상품 구성과 음식 전통 등 관광자원 발굴 부문으로 나눠 실시하며 광주만의 또는 광주와 인접지역의 관광자원을 연계하는 당일, 일박 이일, 이박 삼일 관광상품과 참신하고 실현 가능한 관광 아이디어 총 예순일곱 개 작품입니다. 신청은 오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광주시 관광진흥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추가 보상 신청을 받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과 관련해 생계 지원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본인 또는 유족을 대상으로 기타 지원금을 지급하며 신청은 오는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구일까지 광주시 인권평화협력관실 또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지원위원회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